며칠 후 제니에가 남주인공에게 마법을 가르치기 위해 찾아왔는데 스승은 봐주지 않을 테니 마음의 준비를 하라고 미리 경고했다. 쿠논은 오히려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고 아무리 혹독해도 환영이니 어려운 기술은 얼마든지 가져오라며 웃으며 말했다. 우선 제니에는 연구 과정의 기록을 제자에게 보여주었는데 이것은 초안이라서 남주인공이 제대로 다시 정리해야 했다. 제니의 글씨는 매우 악필이라서 마치 종이 위에 지렁이가 기어가는 것 같았고 남주인공은 한 글자씩 해독하여 정확하게 다시 적어야 했으며 이것은 국가 기밀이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밖으로 쫓겨났다. 미리카도 약혼자에게 자신은 신경 쓰지 말고 배움에 전념하라고 말하며 쿠논을 응원하고 떠났고 스승은 물침대를 꺼내달라고 요구하더니 잠을 잤는데 제니의 교육 방식은 꽤나 한가해 보였다. 밖으로 나온 이코가 공주에게 어떤 차를 마실지 묻자 미리카는 다른 부탁을 했는데 그녀는 쿠논의 아내로서 어울리는 사람이 되기 위해 검술을 배우기로 결심했다.
クノン君には言わないで ください。
틈이 날 때 조금이라도 더 연습하고 싶었던 미리카는 쿠논이 걱정할까봐 그에게는 말하지 말아달라고 부탁했다.
いる時間に。
그렇게 공주는 다리오와 목검으로 대련을 시작했지만 아직 실력이 미숙하여 계속해서 무기를 놓치고 날려보냈지만 그녀는 굳은 결심을 잃지 않았는데 그래야만 남주인공 곁에 어울리는 사람이 되어 그에게 너무 뒤처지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이었다. 몇 시간 후 잠에서 깬 쿠논의 스승은 어디까지 했는지 물었고 절반 정도 했다는 말을 듣자 제니에는 왜 이렇게 느리냐며 투덜거렸는데 남주인공은 글씨가 지렁이 기어가는 것처럼 엉망인데 누가 해독할 수 있겠냐며 불평했다. 추가 수당을 받을 수 있는지 물었지만 없다는 대답을 들었고 제니에는 정보와 지식은 다르다며 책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은 단순한 정보일 뿐이지만 지식은 스스로 머리를 짜내어 해독해야 하는 것이라고 설명했다. 제자가 직접 기록을 정리하는 과정에서 많은 지식을 얻게 될 것이며 그 지식은 훗날 그의 힘이 될 것이라는 말이었다. 처음에는 힘든 훈련일 줄 알았는데 기록만 하는 것이라 생각했지만 제니의 설명을 들은 쿠논은 매우 흥분하여 훨씬 더 적극적으로 기록하기 시작했다. 저녁이 되자 다른 사람들은 황궁으로 돌아갔고 제니에는 남주인공에게 다음 만남 때까지 저 모든 서류를 다 기록해 오라고 지시했다. 그리고 다음에는 수많은 서류가 있는 스승의 검은 탑에서 만나기로 했고 쿠논은 이에 동의했는데 스승과 약속을 잡자마자 쿠논은 아내인 미리카에게 작업을 걸며 앞으로 더 자주 만날 수 있게 되어 기쁘다고 말했다. 며칠 후 남주인공 쿠논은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 검은 탑에 도착했고 그곳의 학생들은 남주인공을 보자 몰려들었는데 리샤는 쿠논의 키가 좀 큰 것을 보고 이제 열 살이 되었음을 알게 되었다. 몇몇 사람이 대련을 제안했지만 제지당했고 쿠논이 리샤와 실험을 하기로 약속했기 때문인데 쿠논이 천년에 한 번 나올 법한 천재라 다들 서로 차지하려고 다퉜다. 사람들이 다투고 있을 때 제니에가 다가와 남주인공은 나 때문에 온 것이라고 말하며 그를 데려가 버려 다른 사람들의 질투를 샀다. 리샤는 동생이 마굴로 끌려간다는 것을 깨닫고 막으려 했지만 귀찮아진 제니에는 남주인공에게 물침대를 만들어 모두를 재우라고 시켰다. 소년의 침대가 정말 그런 능력이 있는지 의아했지만 왜 제니의 방을 마굴이라 부르는지 알 수 있었는데 안에는 수많은 희귀 마법 서적들이 펼쳐져 있어 남주인공은 매우 흥분했다. 제니에는 그런 모습을 보고 마음껏 배우라고 했고 오늘의 수업 주제는 마법사들이 일상에서 사용하는 마도구에 관한 것이었다. 예를 들어 조명은 불속성 마도구인데 편리하기 때문에 마도구 제작으로 생계를 유지하는 마기사들도 많았으며 남주인공은 이곳에서 살고 싶다는 뜻을 내비쳤다. 제니에는 어차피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줄 것이니 그럴 필요 없다고 말했다. 지난번 궁금해했던 그림도 꺼내왔는데 그것은 요리용 마도구였고 완성된다면 직접 요리하는 것이 훨씬 수월해질 것이며 스승은 지금도 음식을 데우는데 이 마도구를 사용하고 있었다. 땅이 마. 법은 조형에는 좋지만 미세한 부분은 만들기 어려워 쿠논에게 부탁하려 했고 조만간 그의 도움이 필요할 테니 지금 바로 시작하자고 했다. 바로 그때 총감독이 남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달려왔는데 그는 이전에 쿠논과 점심을 먹으며 마법에 대해 토론하기로 약속했었기 때문에 매우 들떠 있었다. 쿠논과의 마법 토론이 너무나 흥미로워 오늘도 이어가고 싶어 했지만 그가 데려가려 하자 제니에는 남주인공에게 물 침대를 꺼내 그마저 재워버리라고 시켰다. 제니에는 작고 부드러운 부품 제작에 대해 계속 이야기하며 내부의 정교한 부분은 쿠논의 물을 사용하는 것이 매우 적합하다고 설명했다. 점심시간이 되어 모든 왕실 마법사들이 모였는데 몇몇은 쿠논에게 까다로운 스승인 제니에를 떠나고 싶다면 강사를 바꿔주겠다고 제안했다. 하지만 그 말을 들은 쿠논은 스승님이 부려먹긴 해도 전반적으로 아주 좋은 분이라며 웃으며 답했고 이를 들은 사람들은 모두 경멸 어린 눈빛을 보냈다. 흑발의 제니에는 그 모습을 보고 제발 입 좀 다물라고 했으며 미리카는 귀족 중학교 입학식에 참석하느라 오늘 그 자리에 없었다. 남주인공은 이미 졸업시험을 마쳤기에 더 이상 학교에 다닐 필요가 없었는데 총감독은 우수한 인재들이 대부분 거쳐가는 마법사 양성 학교에 대해 이야기했다. 입학하려면 십이 세 이상이어야 하는데 쿠논은 아직 이 년이 더 있어야 했기 때문에 당분간은 제니의 스승과 계속 공부하기로 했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 최고의 마법사를 따라 배운 지 이 년이 지났고 오늘 두 사제는 세 명의 관객이 지켜보는 가운데 대련을 하기로 했다. 남주인공은 방어를 위해 수많은 물의 구체를 만들어냈고 스승은 땅 속성으로 공격해왔는데 쿠논은 즉시 오십오 중주를 발동하여 파도를 일으켜 모든 공격을 막아냈다. 이 간단한 테스트만으로도 남주인공의 실력을 보여주기에 충분했는데 짧은 시간 안에 수많은 마법 단계를 뛰어넘어 마치 제니에와 대등해진 느낌이었다. 스승은 제자가 자신만큼 해내는 것을 보고 매우 만족해했으며 그 기간 동안 그들은 빵을 굽는 마도구도 발명했다. 미리카는 빵을 먹어보고 아주 맛있다고 칭찬했고 이 마도구는 꽤나 호평을 받은 듯했는데 덕분에 아이디어를 팔아 막대한 돈을 벌어들였다. 제니에와 쿠논의 합작 아이디어였지만 쿠논은 한 푼도 받지 못하고 제니에가 돈을 독차지했는데 스승은 지식이 곧 보수이며 내가 배운 실험들이 돈보다 더 값지다고 말했다. 듣다 보니 꽤 그럴듯한 말이라 제니에는 참 영악한 스승이었고 이때 미리카는 그들이 함께 개발한 물건들에 대해 물었다. 쿠논은 일곱 가지 물건과 다섯 편의 논문이 있다고 답했는데 아직 연구할 것이 남았지만 이번에는 제니에가 혼자 하겠다고 선언했다. 그 이유는 쿠논이 이제 십이 살이 되었으니 마법 학교에 입학하는 것이 더 좋을 것이기 때문이었는데 쿠논은 그곳에 가지 않아도 스승님에게 배울 수 있다며 거절했다. 남주인공은 오직 스승에게 배우고 싶어 했고 기꺼이 기록을 정리하며 심부름을 하겠다고 나서는 정 많은 소년이었지만 스승은 기록 정리가 다 끝났고 설계도도 완성되어 더 이상 가르칠 게 없다고 했다. 제니에는 땅 속성 전문이고 남주인공은 물 속성이라 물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법을 가르쳐 줄 수 없었다. 천재인 그의 잠재력을 완전히 끌어내기 위해서는 물 속성 스승이 필요하다며 제니에는 쿠논의 의욕을 북돋우기 위해 마법 학교에는 강력한 물 속성 마법사들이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세상은 넓으니 어쩌면 사성급 마법사에게 배울 수도 있을 것이라고 했고 미리카는 떨어지기 싫었지만 약혼자가 훗날 위대한 마법사가 되기를 바라며 그를 지지했다. 자신 또한 남주인공에게 부끄럽지 않은 여자가 되겠다고 말했고 그 말을 들은 쿠논은 용기를 내어 입학에 동의했다. 돌아가기 전 스승은 남주인공에게 잊은 것이 없는지 물었고 쿠논은 짐이나 옷이냐고 되물었지만 제니에는 쿠논의 가장 큰 소망인 눈을 만드는 것에 대해 다시 상기시켜 주었다. 지난 이 년 동안 연구에 몰두하느라 그 소망을 잊고 있었던 듯했는데 남주인공은 즉시 책상에 앉아 시력을 되찾는데 도움이 될 관련 마법들을 정리했다. 그 시각 마차 안에서 미리카는 남편과 헤어질 생각에 펑펑 울고 있었는데 지난 이 년 동안 남주인공은 꾸준히 명성을 쌓고 마법 실력을 키워왔다. 만약 그가 마법으로 시력을 되찾는다면 역사에 길이 남을 일이겠지만 그렇게 되면 별다른 특징이 없는 공주와 쿠논의 격차는 더욱 벌어질 것이었다. 공주는 두 사람에게 이런 마음을 털어놓으며 쿠논이 영원히 앞을 보지 못해 자신의 곁에만 있기를 바라는 것이 이기적인지 물었다. 제니에는 그것이 너무나 이기적이라고 말하려다 발길질을 당했다. 미리카의 스승인 다리오는 지난 이 년간 그녀가 흘린 땀방울이 헛되지 않을 것이라며 공주를 격려했고 걱정하지 말라고 위로했다. 두 스승은 서로 누구의 공이 더 큰지 따지기도 했는데 제니에는 자신의 수제자인 쿠논을 매우 자랑스러워하며 그 녀석이 머지않아 새로운 눈을 만들어낼 것이라고 확신했다. 어쨌든 그는 자신의 직속 제자였기 때문인데 한편 남주인공은 물속성 마법을 사용하여 만물을 비추는 거울을 계속해서 만들어냈다. 스승에게 배운 지식을 바탕으로 여러 샘플을 만들었지만 어떤 것도 내로 이미지를 전달하지 못했고 거듭된 실패에 남주인공은 좌절했다. 머리가 복잡해진 그는 그날 밤 형의 방을 찾아가 사우나를 하러 가자고 했고 형은 매우 기뻐하며 부모님까지 모셔와 온 가족이 쿠논이 만든 사우나실에 앉아 피로를 풀었는데 덕분에 남주인공도 마음의 안정을 찾았다. 며칠 후 쿠논은 사람들의 조언을 구하기 위해 검은 탑으로 갔고 그들의 얼굴과 표정을 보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으로 다시 노력했다. 남주인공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 시도했으며 이번에는 거울의 의식을 불어넣은 뒤 물의 구체로 감사 감각을 느끼는 방식을 시도했다. 눈을 떴을 때 기적이 일어났고 선명한 이미지가 남주인공의 머릿속으로 직접 전송되었다. 주변 풍경을 보게 된 그는 충격으로 말을 잇지 못했고 드디어 오랜 소원을 이루었다는 사실에 눈물을 흘렸다. 하지만 거울을 들 여다보던 남주인공은 무언가를 발견했는데 어찌된 영문인지 쿠노는 거대한 개 한 마리를 소환해낸 상태였다.